네가 좋아, 너무 좋아, 모든 걸 주고 싶어.
애인이랑 동거하고 싶은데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까요? 결혼하세요. 왜 동거를 해? 결혼하면 되지. 아직 결혼할 단계는 아닌 것 같았어요. 그럼 자기 욕심 채우는 거 아니에요? 레니타즈님? 어, 동거 and 결혼, 어, 이거에 대해서 한번 찬반 토크를 한번 해볼게요. 외국 같은 경우는 동거를 시작하고 나서 서로에 대해서 알고 나서 결혼을 한다는, 하신다는 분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번에 참 잘했네. 동거를 하고 싶다. 근데 결혼까지는 아니다. 그건 남자 욕심이 좀 찬 거 아닐까 싶기도 하고 좀 아리까리해요, 좀. 동거 후 결혼 찬성? 근데 남자들은 동거하고 나서 결혼까지 안 가려고 하던데? 남자분들 어때? 내 말 틀려 맞아. 동거하고 나서는 결혼까지, 아, 너랑 결혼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생각하는 거 아니야 혹시? 어, 마린이는 동거 후 결혼했구나. 착한 남자네. 근데 외국에서는 살아보고 나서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고 나서 아니면 아니고 기면 기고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근데 사랑이 계속 이어져서 진짜 이 여자하고 같이 평생을 내 동반자로 이렇게 한다면, 옛날 같은 경우는 동거 말도 안 됐지. 근데 동거 십 년 했어? 허, 정말 마리님 착한 남편이다 진짜. 행복하겠어 진짜. 어? 그래도 어릴 때 원룸에서 시작해갖고 라면 다섯 개로 일주일을 둘이 떼었대잖아. 어? 그런 남자가 어디 있어 그래? 그래 안 그래? 어? 정말 좋은 남자다. 어? 결혼까지 이어서 다행이지. 안 이어졌어 봐. 아, 큰일 날 뻔했네. 그쵸? <laughs> 옛날에 결혼, 결혼의 세태하고 지금의 결혼 세태하고 많이 틀리져, 틀려지지 않았나요? 우리 어머님, 아버님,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는 얼굴도 안 보고, 진짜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때는 얼굴도 안 보고 그냥 결혼식에서 얼굴을 처음 보는 그런 사, 사례도 있었고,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 세대에서는 그냥 선 보면 그냥 그 남자랑 결혼하는 그런 세대였고, 지금은 따질 거 다 따지고 집안 따지고 인물 따지고 학벌 따지고 다 따지지 않아요? 근데 진짜 사랑해서 동거해서 결혼하기는 시-, 요, 요즘 세대에서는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결혼을 고려하는, 고려하는 사이면 동거하는 것도 나쁘지 않죠. 연애 초기에 동거하면 깨지는 경우가 많고, 그러니까 이 연애를 오래 하다가 결혼을 앞두고 동거하는 거면 난 괜찮은 것 같아. 결, 결혼 전제의 동거. 근데 그러나 정말 아니면 아닐 수밖에 없겠지만, 그래도 맞다면 살아보고 이제 하는 게, 서로에 대해서 잘 알고서 결혼이라는 거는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치, 우리 부모님도 집안끼리 정한 케이스. 어. 저희 아빠는 시집가기 전에 데리고 들어와서 일단 같이 살아보래요. 아, 대리스타일이죠? <laughs> 뿌야뚜야님, 대, 집안이 되게 오픈됐다. 아버님 멋진데? 쿨한 부모님, 요즘 부모님들은 좀 쿨해야죠. 그쵸? 음, 요즘에는 이 꼭 며느리 역할만 하는 게 아니고 사위 역할을 해야 돼, 요즘에. <laughs> 요즘 남녀평등 세대가 좀 되다 보니까 여자도 권리를 누리다 보니까 남자들도 잘해야 돼요. 친, 저기 장인장모한테. 그렇지 않아요? 근데 우리 여제 마리님은 안 그럴 것 같아. 음? 남자가 싫어할 때, 근데 요즘 남자들도 그런 남자들도 더 많아졌어요, 이제. 앞으로 솔직히 그렇게 따지면 남자, 남자가 싫어할 듯이라고 했는데 조선시대에서는 지금의 이런 상황을 상상이나 했겠어요? 어? 시대가 변한 만큼 마인드도 변하기 나름 아닐까 싶어요. 동거하다 헤어지면 여자만 손해임. 근데 뭣도 모르고 그냥 그 사람에 대해서 모르고 결혼했다가 후회하는 것보다 낫지 않을까요? 근데 어때? 만약 내 자식이 동거한, 동거한다 하면 반대할 것 같아요. 아, 그게, 그러니까 동거가 어떤 동거냐면 결혼을 전제하에 동거를 하는 거지. 요즘 그러니까 결혼하고도 이혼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 좀 이혼이란 있을 수 없어 뭐 이렇게 말을 하는데 옛날 세대하고 많이 틀려진 것 같아요. 결혼을 하고서도 이혼을 하는 게. 응? 서울에 다니면 뭐가 아쉽죠? 이혼보다는 동거했다가 일단 알고 나서 모든 걸 다 보면 정말 혼인신고도 요즘 늦게 하던데. 그러니까 혼인신고도 늦게 하면 그게 결혼이나 뭐가 틀리겠어. 어떤 사람은 결혼식만 하고 혼인신고를 늦게 하면서 헤어진 경우도 있더라고요. 내가 동거를 세 번 해봤잖아요. 근데 나는 좋았어, 동거가 세 번이. 나는 결혼을 못해서 동거를 해봤지만, 근데 그 남자와 추억도 만들고, 솔직히 어릴 때 첫 번째 동거했던 남자가 그 남자랑 평생 갈 거라는 생각은 안 했어요. 일단 우리는 나, 아, 우리가 아니고 나 같은 경우에는 나 같은 경우엔 뭐 평생 간다기보다는 평생 나와 함께 산다기보다는 어, 내 인생이 몇 프로를 차지해 차, 이 남자가 차지할까 이런 생각을 했거든. 그러니까는 내 인생의 몇 년을 이 남자랑 내가 함께 할 수 있을까, 언제까지 내가 같이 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 솔직히. 그러니까 내 현실을 내가 아니까는 그 현실 직시를 하는 게 좀 빨라요. 좀 현실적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 남자가 평생 계시지 않겠지, 언젠간 겨-, 결혼하면 떠나겠지라는 생각을 만남부터 이별을 준비해야 되는 그런 거였는데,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살아봤는데 그냥 좋았어. 그냥.
나 같은 경우에는 동거가 동거밖에 뭐 할 수 없으니까 선택의 여지가 없지만, 어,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동거가 좀 신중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원치 않는, 어, 생명을 만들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어, 조심을 하셔야 되겠죠. 어, 되게 현실적이네요. 내가 현실적으로 살 수밖에 없던 이유가 있었어요. 음, 이별을 준비하면서 하는 동거 참 슬프네요. 글쎄요. 근데 나, 내 상황에는 그, 그게 현실적인 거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물론 남자가 어릴 땐 몰라. 근데 내가 동거했던 남자들이 열두 살 많고 열 살 많고 팔 년 많고 막 그랬었어. 그러다 보니까 나이 차이가 다 있다 보니까 나는 어렸고 그 사람 나이가 삼십 대 중반이었고 그랬다 보니까는 그런 나이대로 사귀다 보니까는 그 나이대 되면은 이렇게 오래 가진 않더라고요. 다 집안에 결혼 준비도 하나 하게 되고 장가갈 나이 되는데 왜 그 나이 때, 나 어릴 때쯤에는 남자건 여자건 그냥 결혼이 일단 나이 먹으면 해야 되는 그런 인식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은 결혼이 되게 중요하지 않지 않아요? 좋으면 애인끼리 살 수, 애인으로 이렇게 살 수 있지 이런데, 어, 지금 혼자 십이 년째 살고 있어요. 은하인녀님. 음. 음. 동거하는 남자도 없이, 어, 십이 년째 혼자 살고 있어요. 음. 글쎄, 우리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laughs> 소수자다 보니까 이게 동성애자들 분들도 동거하잖아요. 근데 우-, 우리 같은 경우는 그 사람이 평생 있으면 좋겠지, 마음은. 하지만 언젠가 떠날 수밖에 없다는 거를 현실을 알면서도 아니길 바래요. 솔직히 나도 안 떠났으면 좋겠다 그 생각을 하는데 누가 만남부터 이별 준비하고 싶겠냐고 진짜. 안 그래요? 우리의 현실은 한국에선 동성애, 동성, 동성 결혼 합법화가 안 됐고, 그리고 트랜스젠더가 돼서 결혼을 한다고 해도 결혼을 한다고 해도 어, 트랜스젠더가 능력이 있거나 <laughs> 그러지 않고서는 오래 유지가 안 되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내가 내 주변 사람들 이야기예요. 내 주변 사람들. <clears throat> 내 주변 사람들이 그랬다는 거지. 근데 신랑이 나이가 많아서 안 싸우려고 생각했는데 그건 제 생각이에요. 아유, 남자는 나이가 많던 적던 애, 애, 애 같다니까. 그래도 좀 동갑 또래나 한두 살 오빠하고, 오빠보다는 좀 낫지? 빛나는 여자님 안녕하세요. 아, 목소리도 우, 우렁차시고 건장하시다고 운동해서 그래요. 신랑이랑 아홉 살 차이라고. 나 옛날 첫 번째 애인이 열두 살 차이인데도 싸웠어요. 열두 살, 열 살, 여덟 살. 그렇게도 싸우더라고. 여덟 살은 나, 마지막 남자친구랑 내가 싸운 거지. 어, 어 조그맣게 까불고 있더라고 진짜. 오래 살면 남편 생각 뭐하는지 다 읽혀요.
근데 나는 결혼을 하고서 남편들하고 이렇게 권태기가 오고 막 이제 좀 그런 거 있잖아. 그럴 때는 좀 신혼을 생각하면서 아이들 다 시어머니나 친정엄마한테 맡기고 좀 이렇게 <laughs> 둘만의 시간을 좀 보내보는 거 어떨까요?
동동구르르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동동구르르님 핫도그? 감사합니다. 너무 안다고 다 알면 안 돼. 그리고 남자들은 아무리 내 여자고 와이프라고 해도 자기가, 자기 본인들이 내가 옛날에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해줬었는데 내가 겨-, 결혼은 안 해봤어도 결혼한 사연들은 많이 알고 있거든요. 여자분들도 남편한테 모든 걸 다 보여주면 안 돼, 진짜. 내 와이프는 항상 신비스럽게 뭔가를 구십구 퍼센트를 다 보여, 보여줬다고 해도 일 퍼센트만큼은 보여줘서는 안 될 게 있잖아요. 하나 정도는. 자, 아흔아홉 개를 다 내주었어도 하나만큼은 절대 신비감을 유지하고 있어야지 남편이 마음이 항상 가정으로 모인다는 거.